오늘은 광주 말바우 시장에 와서 쇼핑 중입니다. 이쪽 코너는 생선 코너이고 지금 보니까 잡화, 생선 해서 아마 그 시 당국에서 정비를 깨끗하니 재래시장이 아닌 굉장히 개선된 그런 시장으로 탈바꿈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는 또 보니까 생선도 있지만은 그 야채 코너가 쭉 즐비하고 있고요. 보니까 그 시장 가격도 상당히 경쟁력이 있습니다. 저렴하고 또 시장 상인들도 보니까 굉장히 친절하면서 옛날 재래시장의 그 풍물을 그대로 풍기면서도 또 이 내부 구조라든가 이런 통로 또 이런 쪽은 이렇게 현대식으로 많이 개화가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우리 그 영생 14기 우리 조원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번 비춰주고 있습니다. 보성 오시면은 보성을 경유해서 광주에 오시면은 북구에 있는 말바우 시장을 이렇게 한번 쇼핑하시고 이렇게 체험하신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